안녕하세요. 선샤인TV의 오렌지보이입니다. 오렌지보이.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렸다시피 오늘은 제가 모낭염에 썼던 연고 그리고 스팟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낭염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게 가장 좋아요. 모낭염이 났을 때 손 대지 말고 짜지도 말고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말고 그냥 자연적으로 모낭염이 사라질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 모낭염들이 일단 노랗게 이제 나잖아요. 피부에 노랗게 막 이렇게 고름처럼 나는데, 그런 게 이제 자연적으로 터지거나 하면 또 진물이 흐르고 상처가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그럴 때 썼던 연고들, 그리고 노랗게 나왔을 때 썼던 스팟 제품들을, 제가 썼던 그런 제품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낭염이 났을 때, 노랗게 올라왔을 때 제가 스팟 제품을 한 2개 정도를 나눠서 썼는데 바로 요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 보이시나요? 이게 뉴트로지나 래피드 클리어, 아무튼 데일리 리브온 마스크, 뉴트로지나 제품인데 이게 되게 유명한 스팟 젤이에요. 둘 다 거의 똑같은데 얘 거의 똑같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 두 개는. 근데 이 약간 좀 큰 제품이 이게 모낭염에 아무튼 스팟인데 모낭염에 좋은 그 성분 함량이 좀 더 적고 얘가 좀 더 성분 함량이 높아요. 그 성분이 바로 벤조일이라는 그 여드름균 억제 성분인데, 얘가 좀 더 낮고 얘가 좀 더 높아서 모낭염이 심하지 않다, 약간 흐릿하게 났다? 뭔가 아무튼 심하지 않을 때는 얘를 살짝 그 모낭염 난 스팟 부위에 이렇게 살짝 살짝 발라주고, 좀 심하게 났다 하면 얘를 발라주는 형태로 저는 썼습니다. 이 제품들 뉴트로지나 래피드 클리어 Stubborn Acne Spot Gel, 네, 이 제품들을 썼습니다. 이 제품들이 모낭염 난 부위에 아주 소량, 네, 이런 작은 제품들은 다 이런 작은 이유가 있어요. 덕지덕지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난 부위에 아주 소량을 콕 찍어 바르는 느낌으로 발라줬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시죠. 자, 이 제품입니다. 그리고 보이시려나 모르는데 얘는 벤조일이 한 2.5% 들어갔어요. 2.5%. 잘 안 보이는구나. 아무튼 얘는 2.5%가 들어가 있고, 얘는 벤조일이 한 10% 함량이 높죠. 이게 꽤 독해서 얘는 좀 심하게 났을 때, 예, 살짝 이제 스팟 이렇게 딱 국소 부위에 이렇게 딱 발라줬습니다. 이 두 제품. 네, 전 이 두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네, 이 뉴트로지나 제품들, 이 제품들은 보시면, 네, 약간 크림형이죠. 크림형에 얘가 지금 이렇게 나왔고, 요 작은 거는 좀 더 꾸덕해요. 좀 더 꾸덕해서 더 진합니다. 보시면, 네, 더 진하죠. 색깔도 카메라상으로는 되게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 아무래도 요게 좀 더 진해요. 이 크림 타입이고 얘가 좀 더 묽고, 예, 보시면 이렇게 발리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많이 바르시면 안 돼요. 이거 정말 아주 소량, 요만큼 되게 소량만 찍어서 발라주시는 거예요. 모낭염이 난 자리에 이 제품을 사용해요. 그 다음에는, 그리고 이 제품들은 저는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 예, 아이허브에서 아크네 용품들을 되게 많이 팔아요. 아크네 용품들인데 모낭염이 났을 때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꽤나 있습니다. 알고 보면 여드름과 모낭염은 다르지만 그래도 치료 방법이 거의 비슷해요. 손대지 말고 깨끗하게 세안해주고 스팟 제품들 바르고 하는 이런 기초적인 것들은 거의 비슷해서 겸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게 잘 맞아서 이 스팟 제품들이, 물론 뉴트로지나에서 나온 다른 아크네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 몇몇 제품들은 저한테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쓰다가 중지를 했고, 요 두 제품은 지금도 좀, 지금 거의 안 나긴 하지만 그래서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모낭염이 많이 났을 때 요 제품들 스팟 부위에 잘 사용했던 스팟 겔들입니다. 요 두 제품, 네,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모낭염이 나서 이제 저절로 터지거나 상처나거나 그랬을 때 이제 연고를 저는 발라줬어요. 왜냐면 거기다 원래는 그 패치 있잖아요. 여드름 패치 동그란 거, 그 투명 패치 같은 걸 붙이고 다녔는데 그게 모낭염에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공기도 안 통하고 습윤 밴드인데 그게 이제 수시로 바꿔줘야 되는데 또 그렇지를 못하다 보니까 그게 안 좋다고 해서 저는 이 연고들을 살짝 발라줬습니다. 네, 그 연고 제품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베아로반, 그리고 이 에스로반. 네, 둘 다 사용을 좀 많이 해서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에스로반과 베아로반인데 제가 이 제품을 굉장히 늦게 알았어요. 이게 있는 줄도 몰랐고 이게 모낭염 치료 연고인지도 몰랐고 그냥 이거 모낭염 관리하면서 알게 돼서 쓰게 됐는데 이 두 제품들은 주 성분이 무피로신이라는 성분인데 이게 약국에서 되게 쉽게 구합니다. 처방전 없이. 그냥 약국에 가서 이거 베아로반 하나 주세요 하면 이게 얼마였지? 한 2,000원인가? 3,000원인가? 4,000원인가? 아무튼 그 정도 가격대 5,000원 아래였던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산지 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전 이 두 제품을 연고로 썼어요. 이거 베아로반, 베아로반, 네, 베아로반, 베아로반, 그리고 에스로반, 에스로반도 많이 썼고요. 네. 왜 이 두 개를 썼냐면 둘 다 이 무피로신 함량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그 외 성분이 살짝 다른 것 같아서 이걸 써봤다가 이것도 한번 써봤어요. 처음에는 이 베아로반이 좋다고 해서 베아로반 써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 괜찮았는데 이게 또 단점이 오래 쓰면 이 내성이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약효가 안 먹혀요. 이게 또 스테로이드 성분이 살짝 함유됐다고 해서 이게 오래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최대 일주일인가 아니면 10일인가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한 부위에 바르는 기간이. 그래서 전 베아로반을 처음에 썼다가 다 쓰고 나서 뭔가 내성이 생긴 것 같아서 이 에스로반으로 바꿨습니다. 에스로반으로 바꿨더니 얘도 처음에 살짝 괜찮다가 또 얘도 내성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다시 베아로반으로. 그럼 다시 베아로반 쓰기 시작할 때부터는 모낭염이 거의 나지 않기 시작해서 이제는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요즘에도 거의 쓰지 않고 있고요. 모낭염이 많이 났을 때 모낭염이 이제 상처 나거나 저절로 곪아서 터지거나 했을 때는 그 부위에 이 두 제품을 이 두 제품을 극소에도 작은 작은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주 극소량을 사용하라는 뜻이에요. 이게 보시면 제가 한번 짜볼게요. 이게 한번 보시면, 자, 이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나오죠? 이 성분이 약간 꾸덕합니다. 꾸덕해요. 이게 되게 꾸덕해서 이게 되게 기름져요. 그래서 많이 바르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얘도 너무 기름져서. 그래서 정말 극소량만 난 부위에다 살짝, 아니 상처난 이게 저절로 터진 부위에 살짝, 예, 발라주는 정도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것도 덕지덕지 바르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어서 오래 쓰게 되면 이게 내성이 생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약효가 먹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저절로 곪아서 터진 부위에 살짝, 네, 발라주는 정도, 살짝, 아주 살짝 발라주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생각보다 이 두 제품이 내성이 잘 생긴다고 해서 한 달? 맥시멈 한 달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꾸준히 뭐 상처가 난 부위에는 써줬어요. 잘 저한테는 맞더라고요. 되게 저렴하고 저렴한 가격에 모낭염 상처 부위에도 되게 좋아서 이 두 제품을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약국 가셔가지고 모낭염 터지거나 한 부위에 이 제품들 써보시면 괜찮으실 수도 있어요. 한 1, 2주 정도는 내성이 생기지 않으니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주의사항 같은 건 꼭 확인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얘가 뭐 코 안쪽이나 이런 데 바르면 안 되더라고요. 피부 바깥쪽 부분에 발라주시는 연고니까 꼭 그거 확인해 주시고 약국에서 확인한 다음에 주의사항 확인한 다음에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모낭염에 썼던 스팟 겔들과 연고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은 이 제품들을 자주 사용하진 않아요. 왜냐면 모낭염들이 더 이상 많이 나는 상태가 아니라서 이 제품들을 자주 사용할 일이 없는데, 그래도 어쩌다 요즘 마스크 많이 쓰다 보니까 어쩌다 모낭염이 한 여기 이런데, 네, 약간 수염난 자리에, 전 남자다 보니까 수염난 자리에 그 마스크가 막 쓸려가지고 자극이 돼서 모낭염이 어쩌다 한 번씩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 제품들 가끔씩 써주고 있긴 합니다. 근데 요즘은 거의 모낭염이 잘 나지 않아서 잘 쓰고 있지 않은 제품들이긴 한데, 모낭염이 아주 많이 났을 때는 정말 자주 애용했던 제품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께 맞는 제품들 한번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썼던 이 제품들 한번 써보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려요. 꽤 괜찮은 제품들이고요. 가격대도 꽤 괜찮아서 저렴한 비용으로 아주 최고의 효과를 누릴 수도 있으니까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아마 제가 모낭염 관리를 하면서 했던 식습관, 먹는 거, 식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모낭염이 무슨 식습관과 연관이 있겠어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물론 어렸을 때 여드름이나 모낭, 그때는 여드름이라고만 생각했으니까 여드름이 났을 때 이게 음식하고는 전혀 상관없다고 계속 들었거든요. 피부과에 가서도 그렇고 의사 선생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랬는데 이게 그런 게 전혀 아니더라고요. 식습관 꽤 중요합니다. 저는 모낭염 관리하면서 식습관이 거의 1번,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어요. 그래서 식습관 패턴을 완전히 바꿨고요. 식습관을 완전히 바꿔서 생활을 했습니다. 모낭염 관리를 하면서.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 소개해드릴 식습관 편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렌지 보이였습니다.